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의 사람들이 찾아와서 예수님을 결박하기 전 하신 것은 기도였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셨어요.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셨던지 오늘 본문에서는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처가 나고 피가 날 때 어떻게 됩니까? 엄청나게 피가 흘러내리지 않습니까? 저도 어린 시절에 잘못 칼을 만져가지고 베인 적이 있는데 엄청난 속도로 그 핏방울이 떨어지는 것을 보면서 너무 놀랐습니다. 그럴 정도로 예수님께서 온몸이 땀에 젖을 정도로, 온몸에 땀이 솟구칠 정도로, 그렇게 땀방울이 맺히고 흘러내릴 정도로 간절히 기도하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께서 그처럼 기도하셨다는 사실을 기록한다는 것은 또한 오늘날 우리에게도 분명한 영적인 교훈을 주는 것이죠. 기도는 사력을 다해 하는 것이고 전심으로 하는 것이고 온 마음과 온 뜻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시고 힘쓰고 애써 기도하실 때 제자들은 전혀 예수님의 모습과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제자들은 잠들어 있었고 지쳐 피곤한 대로 육신이 지친 그대로 잠에 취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잠들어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깨우신 것입니다. 자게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죠. 자고 있던 상태에서 그들이 일어나서 기도하도록 말씀하신 것입니다. 제가 중고등부 사역할 때 교사 한 분을 면담하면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새벽에 나와서 함께 기도하시지요 얘기를 했어요. 그때 일반적으로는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렇게만 얘기해도 별 문제가 없을 것인데 이분이 노력해 보겠다는 말을 한 게 아니고 자기는 새벽 예배 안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이라 말하냐면 내가 믿는 하나님은 내가 새벽에 잠들 때 너 많이 피곤하지? 많이 힘들지? 더 자고 더 쉬어라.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신데 목사님은 전혀 다른 하나님을 말씀하신 것 같다. 이렇게 반박을 하고 비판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교사들의 행태가 문제가 심각한 것이 있어서 이제 사역하는 가운데서 교사 변경이 많았어요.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아, 참 문제가 심각하구나. 그래서 제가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할 부모가 있다면 그 부모라도 그 역할을 감당하겠지만 부모가 예수님 믿지도 않는 아이들이 너무나 많은데 누가 기도해 줍니까? 전도사와 또 교사들이 기도해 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얘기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깨어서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지 그냥 자라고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했더니 끝까지 완강하게 자신을 정죄한다면서 내가 믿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도대체 무슨 의미입니까? 제자들이 이렇게 피곤해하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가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맞습니까? 좀 더 쉬어라. 많이 피곤하지? 기도는 내가 하겠다. 이렇게 하셨으면 그분의 논리가 맞는 거지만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이 말씀을 사람들이 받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원하지 않아요. 그저 나를 다독여주고 다 괜찮다 괜찮다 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원해요. 기도의 생활도 똑같은 거죠. 기도하지 못해도 그럴 수 있어. 그래, 내가 다 이해해. 기도 안 할 수 있지. 못할 수 있지. 은혜로 살아가는 거지. 내 사랑으로 살아가는 거지. 이런 하나님을 원합니다. 자, 그런 하나님이시라면 도대체 누가 힘들여 기도하겠습니까? 내가 기도하든 기도하지 않든 아무런 상관이 없이 그저 하나님이 좋다고 하시면 누가 기도하겠습니까? 그리고 부부가 살아가면서 서로 간에 불편함이 있고 그러면서 자기 의견을 얘기하면서 아, 이걸 원하는구나 그러면서 맞춰가면서 서로가 달라지고 그러면서 화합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좋다 좋다 하면 부부관계가 좋아집니까? 안에서 곪아서 터져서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있는 것을 그대로 얘기하고 서로 간에 상대방의 의도를 알아야 아름다운 화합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정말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주님이 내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가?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깨어 일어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피곤하고 지쳐도 기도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주님은 그냥 사랑한다고 말씀하시고 기도 못할 수도 있다고 말씀하시고 그저 나를 위로해 주시면 참 좋을 텐데 왜 굳이 피곤해 지친 잠든 제자들에게 호통을 치시면서 책망하시면서 그들을 깨우려 하셨을까? 왜 오늘날 성도에게 깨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실까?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하여입니다. 이 시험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테스트의 시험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시험은 사탄이 주는 시험이고 temptation, 유혹의 시험입니다. 이 시험에 걸려 넘어지면 멸망합니다. 사탄 마귀는 어느 정도 시험했다가 어느 정도 선에서 멈추는 자가 아닙니다.
사탄 마귀는 원수라고 되어 있어요. 지옥에 갈 때까지 악질적으로 붙어서 한 영혼이 멸망에 처할 때까지 만족하지 않고 계속해서 찾아와 역사하는 것이 사탄입니다. 그래서 사탄이 주는 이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방도가 바로 기도이기 때문에 깨어서 기도하는 자가 사탄의 시험을 분별하고 그 미혹에 빠지지 않고 자신의 영혼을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제자들을 미워하거나 타박하기 위해 기도하라 하신 것이 아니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들을 멸망에 처하지 않고 한 영혼이라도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고자 이렇게 책망하시면서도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탄 마귀가 얼마나 간악한지, 얼마나 악독한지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40일 금식하신 그때에 가장 힘들고 가장 지치고 가장 정신적으로 어려운 그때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찾아와서 세 가지 시험을 던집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예수님을 시험했다면 이 세상 그 누구도 이 시험을 벗어날 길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을 찾아와 시험할 정도로 그렇게 담대한 사탄이라면 여러분, 피조물된 사람, 이 죄악의 굴레 속에 태어나서 죄와 사망에 처해 있는 사람을 잡아서 멸망으로 이끌어가는 것, 그 얼마나 더 쉬운 일입니까? 그래서 마귀는 이렇게 악랄하고 예수님을 시험했듯이 모든 사람을 시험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보면 이 사탄에 대해서 시험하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험하여 멸망케 하는 자. 예수님께서 가장 연약한 그때 찾아왔어요. 사람이 가장 연약한 그때 찾아오는 것이죠. 내가 가장 피곤하고 지치고 힘들고 정신적으로 어려워서 이쯤이면 사탄이 시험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하는 그때에 찾아와서 시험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나 자신을 지킬 수 없다고 판단되는 그때 절묘한 그 타이밍에 들어와서 역사하는 것이 사탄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사탄의 시험을 이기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적하여 이기셨고, 예수님께서 40일간 깨어서 기도하시고 영적으로 준비가 돼 있으셨기 때문에 사탄의 시험 가운데 그것을 잘 분별하여서 믿음으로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깨어 기도한다고 돼 있어요. 기도하는 것은 깨어있는 것입니다. 깨어있는 자가 상황을 분별하고 판단하고 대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영적으로 무감각해집니다. 여러분, 마취하게 되면 아무리 손으로 찔러도 느낌도 안 납니다.
감각이 없어졌기 때문에 알 수가 없죠. 그래서 혹이라도 칼로 베임을 당해도 제대로 느낄 수가 없어요. 마취가 제대로 들어가면 그렇습니다. 영적으로 깨어 기도하지 않으면 이렇게 분별할 수가 없습니다. 사탄의 시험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시험인 줄을 모릅니다. 내 영혼이 무너지고 있고 내 믿음이 흔들리고 있고 변질되고 있음에도 깨닫지를 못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와 생명의 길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로 가지 못하고 사탄 마귀에 붙들려서 지금 잘못된 길로 가고 있음에도 그 사실을 인지조차 하지 못한 채 끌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기도하면 영적으로 성령의 역사하심 속에 분별할 수 있고 마귀의 시험이 찾아오면 아, 마귀의 시험이구나 알 수가 있는 영적 감각이 분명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괜찮다 괜찮다 느껴지는 게 괜찮아서 그런 게 아닙니다. 자신이 지금 인지를 못하고 있고 사단의 시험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내 신앙이 지금 무너지고 잘못되고 있음에도, 내가 전과 같이 믿음으로 살지 못함에도 괜찮다 괜찮다 혼자만 괜찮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괜찮은 것이 아니죠. 그러므로 이런 마귀 시험을 분별하고 영적으로 대적하고 말씀으로 승리하려면 항상 기도의 밑바탕이 있어야 됩니다. 기도해야 영적으로 마귀가 시험하고 지금 어떤 역사를 하는지 분별을 하고 그 안에서 내가 지금 더 깨어 기도하면서 말씀으로 서야겠구나 알 수가 있는 것이고, 그러므로 절대로 마귀가 아무리 덤벼도 기도하는 사람은 그 기도 속에서 주님을 의지하여 믿음의 역사 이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무감각한 자가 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아셔야 됩니다. 그렇지만 성도들에게 있어서 기도는 부담이죠. 기도하는 게 참 중요한 것은 알지만 상황상 못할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상황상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기도 못하며 살 수 있는 것 아닌가. 이 여지가 결국은 신앙을 붕괴시킵니다. 사탄 마귀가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여러 가지 조건과 환경을 통해 기도하지 못하도록 옥죄어 옵니다. 그래서 성도로 하여금 그래, 이런 상황이면 누구라도 기도하지 못할 거야 라고 하는 합리적인 자기 판단을 하게끔 만드는 거예요. 그게 미혹인 겁니다. 이렇게 정신없이 바쁘고 이렇게 상황이 한데, 이럴 때 말고 나중에 좀 여유가 되면 그때 좀 기도하고, 지금은 이 문제부터 해결하고 이 상황부터 처리하고, 지금은 너무 내가 지치고 힘드니까 조금 쉬고 나서 안정을 찾고 나서 그때 기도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어떤 이유든 사단은 수많은 합리적인 이유를 주어서 기도하지 못하게 합니다. 너무나 몸이 아프면 기도해야 됩니까? 기도하지 말아야 됩니까?
여러분들에게 오는 시험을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거예요. 너무 몸이 피곤하고 지치면 기도해야 됩니까? 기도하지 않아야 됩니까? 너무 바빠서 밥 먹을 시간조차 없어서 정말 정신이 없는 그때 기도해야 됩니까? 기도하지 말아야 됩니까? 자, 그러면 다시 묻겠습니다. 주님은 여러분의 삶에서 기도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까? 이런 상황이면 기도하지 않아도 된다. 그냥 마음으로, 선한 마음으로, 착한 마음으로, 착한 양심으로 살면 되고 굳이 그렇게까지 자신을 괴롭히면서 기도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만약 그랬다면 제자들이 자고 있을 때 내버려 두셨을 거예요. 하루 종일 사역하느라 힘들고 나 따라다니느라 힘들었는데 요 며칠 기적의 역사, 말씀의 역사하면서 참 고생했는데 제자들이 이제는 기도하지 않고 쉬어도 될 만하지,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을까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26장 40절에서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앞에서 봉사와 섬김과 헌신의 일을 다 한 제자들에게 그것과 기도는 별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별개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오늘 하루 열심히 사역하고 주님이라고 섬기고 봉사했으면 기도는 안 해도 되지, 이런 생각을 갖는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기도는 다른 영역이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 앞에서 할 일은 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 안에서 기도는 또 기도대로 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원칙을 정하지 않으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일에 헌신할수록 기도에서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수고했다고 느낀 만큼 여러분 더욱더 기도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이 결국은 여러분의 발목을 잡게 될 것입니다. 육신은 지치고 힘들고 어려운데 영혼은 고갈되고 말라지게 될 것이고, 그러면서 영적인 균형이 무너지게 될 것이에요. 사람이 영적인 균형이 무너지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쓰러지고 넘어지게 돼 있어요. 육신의 몸도 영양의 불균형을 이루고, 그리고 몸의 질서가 깨지게 되면 한순간에 그대로 졸도하고 쓰러지고 뇌출혈, 뇌졸중이 오게 되죠. 영적도 똑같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호흡을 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공급을 받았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드린 것은 있는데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이 없으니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없는 것을 나눠주려다 보니까 외식하게 됩니다. 은혜가 없는데 은혜 있는 척해야 되고, 은혜를 줄 수 없는데 은혜를 주는 척을 해야 됩니다. 은혜가 임하지도 않는데 은혜 있는 것처럼 하는 것이 얼마나 비극적입니까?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데 이 사역을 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하면서도 괴롭고, 하면서도 확신이 없고, 그리고 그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없는데 그 현장 가운데 계속 열심히 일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결국은 중도 포기하는 것이고, 결국은 신앙적으로 회의감을 갖습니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열심히 봉사했는데 나의 영혼이 왜 이렇게 메마르고 내 마음은 다른 사람보다 왜 더 고통스러울까? 무엇을 빼놓았기 때문입니까? 기도를 빼놓았기 때문입니다. 그거 놓치면 안 되는 것인데, 예외가 될 수 없는 것인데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예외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여기에 가장 먼저 붙들리는 사람이 목회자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열심히 하나님의 사역을 하면 그것으로 기도를 대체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가는 사람은 신앙적으로 완전히 고갈돼요. 목회자인데 고갈되니까 자꾸 어둠의 길로 가요. 육신의 정욕과 탐심의 길로 가면서 목회의 본질이 흔들리는데 성도들은 모르지만 나중에 큰 범죄의 사건이 터지게 되면 아, 그동안 기도하지 않고 영적으로 주님의 은혜 안에 머물지 못하고 형식적으로 이를 악물고 사역하다가 결국은 마귀의 시험에 그대로 끌려가서 죄악의 일들을 은밀하게 행하다가 결국 그것이 터질 것이 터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우리가 멈추면 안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고, 헌신자일수록 더욱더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있을 수 없느냐. 하나님의 일을 하고 주님의 복음의 일을 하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한다면 우리가 더욱더 깨어서 기도해야 되고, 그것은 예외일 수 없는 사탄 마귀의 시험이 반드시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마귀는 페어플레이를 하지 않습니다. 내가 가장 고통스럽고 괴로운 그때 찾아와서 나를 억누르고 짓눌러서 멸망으로 끌고 가는 것이 사탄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성경에선 기도의 영역을 한정하지 않습니다. 언제 어떻게 마귀가 시험할지 알 수 없고 우리는 언제라도 연약하니 성경은 기도에 대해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한 시간 작정해서 기도하고 있으니 요 시간만 기도하면 되겠지. 그것은 성경적인 기도 생활이 아닙니다. 한 시간 작정해서 기도하는 것은 기도하는 것이고, 인생의 여정 속에 항상 깨어 기도하는 기도의 역사는 계속돼야 됩니다. 일부 작정하고 기도하는 분들의 한계점이 거기 있습니다. 이렇게 한 시간만 30분만 딱 정해서 기도하면 그것을 충분하지 않은가라고 생각하지만 주님이 원하시는 기도의 분량은 그 정도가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여정이 기도로 가득 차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우리가 매 순간, 우리가 매 삶의 현장에서 항상 기도에 전념하고 어떻게든 기도하기 위해 힘쓰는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에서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말씀하고 있고 항상 기도하기를 힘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의 분량이 되어야 되고, 이를 이루기 위해 성도는 항상 힘써 애쓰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든 계속해서 기도하고 끊임없이 기도하고 더욱더 주님의 은혜의 보좌로 갈 수 있도록 기도하고 기도할 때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것이지요. 여러분, 약속 장소에 지갑은 못 들고 가도 무엇은 가지고 가야 됩니까? 기도는 가지고 가야 되는 거예요. 약속하기 전에 기도하는 것이고, 약속하는 과정에서 기도하는 것이고, 약속 현장에서 만나면서도 중심으로 기도하며 만나는 것이지요. 직장의 원리도 똑같습니다. 회의 들어가기 전에 회의를 진행하면서도, 회의 끝나고 일상으로 돌아가면서도, 그리고 중요한 일들을 해가면서도 기도는 계속되는 거예요. 그렇죠? 새벽에 와서 잠깐 기도하고, 자, 오늘 기도 졸업, 이렇게 <laughs> 새벽에 기도했으니 아, 이제는 오늘 하루는 좀 편하게 마음 놓고 이제 살면 되겠다. 언제 사탄의 시험이 올 줄 알고 우리가 이렇게 무감각한 자의 길로 갑니까? 계속해서 기도해야 돼요. 그만큼 영적으로 사탄 마귀의 공격이 치열하고 그렇게 수많은 자들이 미혹에 걸려 넘어지기에 예수님은 더욱더 기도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우리 안에 드는 것은 두 가지 이유입니다. 첫 번째는 육신이 주는 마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우리 안에 두 가지 욕망이 있다고 그랬어요. 마음으로 하나님의 법 뜻대로 살고자 하는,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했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과 심령은 주의 말씀을 따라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육신은 여전히 죄악에 얽매여 있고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신의 욕망은 기도하지 말라고 외쳐요. 여러분이 가만히 있어도 육신은 좀 더 자고 쉬고 그리고 지치면 기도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육신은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성경 말씀에 뭐라고 합니까? 육신의 욕망대로 살면 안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로마서 8장 12절에서 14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신에 져서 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육신이 아무리 고함을 치고 이제는 좀 쉬고 기도하지 말고, 그리고 너의 인생을 즐기면서 이 기도에 부담 갖지 말고 살아가라고 소리친다는 거죠. 그러나 그런 상황에서도 이 몸의 행실, 몸의 욕망과 몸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대로 살지 말고 기도하고 싶지 않다 할지라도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는 때로는 억지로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싶을 때 한다고 그러면 언제 합니까? 육신은 계속해서 기도하지 말라고 소리치는데, 그래서 감정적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기도자가 될 수 없습니다. 결국 육신은 기도하지 말라 하기 때문에 그 육신의 소리에 감정이 휘둘리게 돼 있어요. 너무 피곤하고 지치니까 오늘 하지 말까? 여러분, 안 피곤한 날이 어디 있습니까? 하루 끝나고 나면 안 피곤한 날이 어디 있어요? 다 그만두고 싶고 쉬고 싶고 그냥 내 취미생활 하고 싶지, 누가 어떤 육신이 기도하라고 옆에서 소리치고 기도하면 기쁠 거라 얘기합니까? 영혼은 소리쳐도 육신은 아니라고 얘기해요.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9장 27절에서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신의 육신을 쳐서 복종시켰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기도죠. 기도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들고 육신은 자꾸 평안하게 평안하게 육신의 욕망대로 살라고 하지만, 바울은 자신의 영혼을 지키기 위해서 억지로라도 기도하고 억지로라도 전도하며 순종하는 자세로 자신의 육신의 욕망과 어긋난 길로 가기 위해 노력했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어떤 방해가 있습니까? 사탄의 방해예요. 기도하지 못하도록 계속 여러분에게 속삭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이유를 계속해서 얘기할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마음 속에서도 육신이 기도하지 말라 할지라도, 사탄 마귀가 여러 가지로 미혹하며 기도하지 말라 할지라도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공부 잘하는 학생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도한다는 거죠. 감정에 따라 공부한다는 거죠. 감정에 따라 공부하지 않습니다. 비가 오든 날이 태양볕이 쬐든 그늘이 가득한 음습한 날이 오든 신경 쓰지 않고 어느 때와 같이 기도하는, 공부하는 자리로 가는 것이 공부 잘하는 학생들의 특징이라는 거죠. 기도도 똑같습니다. 기도 잘하는 성도는 감정, 그 상황에 따라 요동하지 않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억지로라도 꾸준히 하나님의 명령이시기에 깨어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항상 힘쓰라 하시니 말씀 붙들고 자신을 쳐복종시키며 그 자리에 가는 거예요. 그러면 육신의 욕망을 꺾고, 그리고 사탄 마귀의 유혹, 기도하고 싶지 않은 그 마음을 물리치고 가서 나를 복종시키고 주님 앞에 무릎을 꿇으면 주님의 성령의 역사가 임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이 우리에게 충만하게 임하심으로 어둠의 권세에게 얽매이지 않는 성령의 통치와 인도하심 속에서 영적인 눈을 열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차원의 일들이 우리 삶에 계속돼야 돼요. 계속해서 우리는 육신과 싸우고 사탄 마귀의 시험과 싸워서 항상 우리의 현장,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도 기도하기에 힘쓸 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우리의 삶에 충만히 임하는 것입니다. 그런 기도의 삶에서는 영적인 고갈이 없습니다.
물을 계속해서 마시는데 갈증이 나겠습니까? 성령의 생수를 기도 속에서 나의 삶 속에서 애써 노력하여 그 물을 계속해서 마시는데 아우 영적으로 허망하고 영적으로 채워지지 않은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지만 기쁘지 않고 괴롭고 아무런 열매도 없고 그렇게 되겠습니까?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그 안에 기쁨을 주시고 그 수고와 인내 속에서 마침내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사 나의 수고와 나의 모든 것들이 이 기도 속에서 아름다운 열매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시는 것입니다. 6월 한 달도 우리가 힘써 기도하고 이 일을 통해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